네, 안녕하세요. 빠타박스입니다. 오늘은 LoadStreamLevel을 이용해서 persistent 레벨에 레벨 1과 2를 올려놓고 레벨 1에서 2를 이동하는, 또 2에서 1으로 이동하는 그런 것을 blueprint로 만들고자 합니다. 원래는 blueprint를 만들고서 C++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일단 blueprint로 만들고 한번 나중에 C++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프로젝트에서 먼저 우리가 이 게임에서 이 third person 해서 추후 만들어질 프로젝트를 위해서 C++로 해둡니다. 그리고 뭐 경로는 이 경로로 설정해주고 level streaming이라고 그냥 프로젝트 name 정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젝트가 열렸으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프로젝트 세팅에 map에서 이거를 그냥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상 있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저는 귀찮아서 열 때, 매번 열 때 귀찮아서 그냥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콘텐츠에다 new 폴더로 뭐 load level streaming test 라고 그냥 정해줍시다. 그리고 new 폴더로 load stream level 그냥 blueprint로 할까요? 하고 일단은 우리가 actor를 하나 생성을 해줍니다. Actor, 저는 보통 blueprint로 그냥 생성한 거는 이렇게 BP를 붙여주고 load unload level 이렇게 저장을 해줍시다. 자, 우리가 일단은 이것을 만들기 이전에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새 폴더로 레벨을 먼저 하나 만들어 줍시다. 자, 우리는 이거를 먼저 생성하고자 할 때는 세 개의 레벨을 먼저 생성해야 됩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persistent 레벨이 unload 됐을 때 이 스트리밍 되는 것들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empty open world나 empty level을 항상 일단 먼저 이렇게 persistent 레벨로 하나 설정을 해줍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먼저 환경 같은 것들을 먼저 설정해 두는 거 좋습니다. 윈도우에 Environment Light Mixer를 먼저 열어주시고 이거를 그냥 다 넣어줍시다. 그럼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먼저 여기서 이 persistent 레벨에 얹어줄 것을 생성해야 되는데 먼저 레벨을 저장하고 알아보기 쉽게 persistent 레벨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은 부모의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생성합시다. 여기서 그냥 레벨 해갖고 create new 라고 해주고 empty level이라고 하나 만들어 줍시다. 레벨에 레벨 1, 또 하나 더 new 레벨 2 이렇게 생성해 줬으면은 여기 persistent 레벨 하위로 1과 2가 이렇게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로 먼저 가서 여기서 기본적으로 그냥 좀 가볍게 큐브를 하나 깔아줍시다. 00 지점에 하나 깔아주고, 사실 처음 기본 생성 때 깔리는 것도 되고 landscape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이것을 먼저 설정해 놓고, 자, 지금 레벨 1에 이 큐브를 생성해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player start를 먼저 세팅을 해줍니다. 자, 우리에겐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레벨 1을 이렇게 꺼버렸을 때 레벨 디테일은 여기 윈도우 창에 여기 있습니다. Levels 이거의 view를 꺼버렸을 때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persistent 레벨이 우리는 주요입니다. 만약 실행했을 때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레벨의 이 persistent 쪽에다 이런 식으로 load stream 요 name을 설정할 수 있고, 이게 C++에서 fname으로 입력이 되는 방식입니다. 또는 LoadStream Object Reference를 사용해서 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레벨 1을 선택해서 Make Visible After Load를 먼저 해주고 Begin Play, 즉 시작했을 때 레벨 1이 실행이 되도록 설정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이런 위에 이렇게 레벨 1에 세팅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 근데 여기에 player start가 persistent level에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팅해주고 레벨 1에 있는 것들은 지워주고, 레벨 1에 생성이 돼버렸네요. 이걸 지워주고 다시, 이렇게 레벨 1이 세팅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방식 말고도 그냥 내가 레벨 1은 원래 실행되게 할 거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여기 레벨 blueprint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level detail이라는 창이 있습니다. 이 level detail이라는 창이 있는데 여기 이 위쪽에 level details라고 있습니다. 이걸 들어가면은 레벨 1에 대해서 Initial Loaded라고 이거 두 개를 켜주면은 우리가 시작할 때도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persistent level에 이것을 끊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지금 레벨 1이 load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저는 그냥 이렇게 켜놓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persistent level은 여기다 만약에 persistent level 위에다 이 plane이나 이런 것들 landscape가 올려져 있었으면은 레벨 1이나 레벨 2로 이동되었을 때 persistent level을 뭐 unload 하려고 할 때 unload가 되지 않습니다. 일단 레벨 1과 레벨 2, 1쪽에 이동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 persistent level은 환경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sky square나 뭐 dynamic light, 뭐 라이트 이런 것들이 안 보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레벨 2에다 이 큐브를 하나 더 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레벨 2로 변경을 해주고 이렇게 Alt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이렇게 가까이 붙여주고 G키를 누르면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냥 이렇게 네, 붙여줍니다. 다시 여기서 persistent level로 해서 확인해 보면은 레벨 1에 있는 거는 사라지고 레벨 2에 있는 것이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 들어와서 우리가 먼저 설정해 줄 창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곳에 우리가 그 이벤트를 일으켜야 되기 때문에 box collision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 그냥 박스 치면은 collision이 있죠. 그리고 load unload event라고 그냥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꾸미고 싶다 하다면은 static mesh를 하나 불러와 줍니다. 큐브가 있죠. 이걸로 한번 문을 만들어 봅시다. 지금 이것들이 켜져 있으니까 이걸 꺼주고 50 큐브를 살짝 내리고 이런 식으로 처리해주고, 자, 다시 이벤트 그래프에서 와서 tick이랑 begin overlap 필요 없습니다. 물론 begin play도 딱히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아래로 내려보면은 begin overlap, end overlap인데 둘 다 생성을 해줍니다. 원래대로면은 그냥 두 개의 load box collision을 만들어서 생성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하나로 만들어서 처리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만들었을 때는 조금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레벨 1에서 2로 이동했을 때 해당 collision 박스에 또 한 번 부딪히게 되면은 load된 레벨 2가 사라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감안하고 뭐 다른 위치에 두던가 아니면 생성될 동안 뭐 delay나 뭐 이런 것저것 뭐 방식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좀 개선해서 응용해서 사용해 보면 좋을 듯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begin overlap에서 체크를 먼저 해줍니다. 먼저 load level이라는 bool값을 그냥 한번 만들어주고 또 unload라는 것을 unload level을 bool값으로 하나 만들어줍니다. 먼저 load level이 우리가 처음 지나갔을 때 load level이 여기서 unload level, 또 여기서 바로 이게 LoadStreamLevel을 아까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이 by name이랑 object reference가 있습니다. 사용자가 사용해야 되는 편의성상 object reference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prompt to variable 해갖고 변수로 하나 만들어주고 이거를 loadlevel 세팅해주고 make visible after load 해준 다음 이것을 한번 저장해 줍시다. Set. 이것을 저장하는 이유는 이전 것을 기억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전 것을 저장해 준다는 개념이죠. Load level을 true로 만들어 줍니다. Set. 이거를 복사해 와서 Ctrl D, true일 경우에 unload level에 있는 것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먼저 unload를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LoadLevelStream by object. 이거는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Load levels 라고 해주고 여기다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또 unload levels를 하나 set해서 저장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해주고 load level을 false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게 load level의 끝입니다. 이제 다시 unload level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 만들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딱 봐도 근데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언리얼에 대한 조금 로직에 대한 이해가 조금 있으면은 차근차근 보면은 이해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되게 간단한 방식이어서 지금 현재 저는 이 LoadStreamLevel을 사용하면서 위젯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loadlevel을 해서 true일 경우에 unload, 아까 만들어 놨던 게 있죠. 이런 식으로 true에 연결해주고 약간 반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이 unload 된 것을 set으로 저장된 거를 다시 여기다 해주고, 그리고 다시 여기 아래로 branch 하나 해주고 unload level이 true일 경우에 load level을 저장해 줍니다. 그리고 unload level을 false로, 그리고 위에도 여기 위에도 true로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자, 이러면 끝난 것입니다. 자, 차근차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우리가 begin overlap이 일어나면은 처음 load level이 지금 false로 되어 있는데 이 false로 LoadStreamLevel, 내가 처음 설정해준 LoadStreamLevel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load된 레벨을 레벨 1이겠죠. 1을 먼저 저장해주고 이것을 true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로 와서 LoadStreamLevel이 true이니까 해당 unload 될 것을 레벨 1인 것을 여기 unload 시켜주고 unload 된 레벨을 레벨 1을 저장해 둡니다. 아, load 될 게 지금 false니까 load 레벨 2가 저장이 되는 거네요. 그리고 unload level을 bool값을 true로 만들어 줍니다. 자, 우리가 다시 D로 왔을 때 다시 여기가 load level이 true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rue가 되어 있으니까 unload level이 여기에서 true가 되어 있으니까 true로 들어갑니다. unload level 되어 있던 거를 여기로 불러와 줍니다. LoadLevelStream. 그러면 레벨 1이 여기에 있겠죠. unload 된 게. 다시 unload 된 게 이렇게 불러와지고 load level을 false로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load level이 false니까 unload level이 true 상태로 있었었고 여기로 unload stream level을 다시 해서 load level을 다시 저장해주고 unload level false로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순환해주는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자, 한번 세팅 한번 해볼까요? 일단 레벨 1을 열어주고 저장해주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한 끄트머리에다 설정하는 편이 좋겠더라고요. 다시 레벨 1에 2로 이동시킨 다음에 이걸 누르고 Alt 이런 식으로 변경해 줍니다. 그러면 레벨 1에 설정된 게 보이고 2에도 설정된 게 보입니다. 근데 2에 있는 거를 좀만 더 거의 겹치도록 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금 아마 이게 여기 있어서 그럴 것 같습니다. 조금 차이가 있죠. 레벨 1, 2 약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자, 좀 여기서 레벨 1에서 디테일 창에 들어가서 선택해주고 밑으로 내려보면 지금 설정된 게 없는데 이것은 여기 들어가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는 private 건드릴 필요가 없으니까 load level에 instance edit table 이라고 설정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가보면 레벨 1 여기 설정하는 창이 있습니다. 레벨에 가서 먼저 우리가 load 시킬 레벨은 2번입니다. 그리고 unload 시킬 게 1번입니다. 다시 2번으로 가서 1번 꺼주고 2번에서 load 시킬 레벨이 1번이고 unload 시킬 레벨이 2번입니다. 이렇게 저장하고 한번 플레이어를 돌려봅시다. 문이 너무 작네요. 일단은 이렇게 가면은 이런 식으로 레벨 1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지금 레벨 2가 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가보면 이런 식으로 레벨 2가 사라지고 레벨 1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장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box collision 좀 넓혀주고 world상에서 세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문 같은 거 달아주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C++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